네가 뭐를 잘못했는지 모르겠나? 이런 일이 생겼는데도 제일 먼저 내한테 알리지 않은 거, 그게 가장 큰 잘못인기라.
아저씨! 아저씨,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나와있어!
가라, 그냥 가라, 가라고. 처음으로 얼굴인데.
야, 아버지 오늘 많이 했네.
까딱하다가 우리 기장의 안보가 위협받을 수도 있다.
동작 그만!
마 뽕종육의 수출까지 이게 바로 창조경제네.
이치타오이라 눈에 힘 빡 주고 알아주요.
실례지만 최 형사님 맞으시지?
누구?
아이고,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이고.
서울서 사업하던 양반이라던데.
이제 우리 기장도 기회를 잡을 때라고 생각하는 바입니다.
뽕이 돌고 뽕쟁이가 나타났다. 타이밍 함지리로. 갑자기 부산에서 뽕이 돌기 시작했다. 뭔가 좀 이렇게 쎄하지 않습니까?
니 하루 종일 가게 안 보고 어디 그래 싸돌아다니노?
최 형사님 오늘 하루 종일 고생 많으셨겠네요.
다른 사람은 속이도 내 눈은 못 속인다.
출동입니다, 출동!
이게 클래스라는 기라.
저거 완전 개또라이네 저거. 이게 뭐하는 짓이고 이게.
너 임마, 지금 야, 민심이 그게 아니다.